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대한민국 SUV계의 대표주자, 이제 대한민국 SUV의 왕이라고도 부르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gv80 흰 색깔로 준비해왔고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gv80 3.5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4륜 모델입니다. 2020년식의 주행거리 약 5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옵션, 그다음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에요. 시운전하면서 이 녀석을 조금 더 저와 같이 살펴보러 가시죠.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5 가솔린 4륜 모델입니다. 3500cc의 가솔린, 엄청난 출력을 자랑하면서 4륜 모델이에요. 이제 곧 겨울 시즌이 다가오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든든한 이 차량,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살짝 지금 가속을 하고 있는데 와, 잘 나가요. 차가 살짝만 툭 밟아도 팍 치고 나가네. 지금 노면이 안 좋은 데를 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리는 전혀 없어요. 너무나도 좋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시트 상태도 깔끔해요. 시운전은 여기까지. 이 차량의 실내 옵션과 컨디션 살펴보러 가시죠. 그러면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스탑과 차선 이탈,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빌트인 캠 앞, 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옵션, 굉장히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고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USB 충전 포트 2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오토 홀드 모드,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드라이브 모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죠. 저희 유튜브 영상, 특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 스크래치가 있으면 아, 아쉽네요, 여기 스크래치가 있어요, 오게 튀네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차량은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제네시스gv80 3.5 4륜 모델입니다. 2020년식의 주행거리 약 5만 킬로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추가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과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7,933만원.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5천만원 중반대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또 인기도 많은 흰 색깔로 준비했기 때문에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